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잠깐 심심해가지고 그냥 밖에 나왔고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뭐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가려고요. 그냥 뭐 지하철 한 번 타면은 도서관 가니까 네 하고 있다 오려고요. 왜냐면은 집에 있으니까 집중이 안 돼가지고 뭔가 업데이트는 와가지고 조금 사람을 만나고 싶었는데 사람을 만나기가 힘드네요. 토론토 사람들은 좀 나이스한 거였어요. 다 <laughs> 링크드인으로 좀 메시지하고 이러면은 만나줬는데 여기 사람들은 영 만날 기회가 없어서 우선은 해볼 때까지 해볼 거지만 나의 현재는 뭐 얻은 수확은 없다. 솔직히 그리고 약간 겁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약간 무서움이 없거든요. <laughs> 너무 뭐 위험한 데를 갔으면은 제가 좀 그럴 텐데 지금은 전혀 뭐 브루클린이 우리가 알다시피 뉴스에서도 많이 보잖아요. 이제 흑인 분들이 많이 사시는데 아시는 대로 위험할 수도 있는데 전 지금 또 흑인 친구들과 같이 일하고 있잖아요. <laughs> 저한테 너무 잘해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제가 경계심이 없어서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뭐 육 분이나 있다 오네. 그 제가 요즘 좀 많이 먹었어요. 동생이 거의 사육을 하다시피 저한테 먹을 걸 많이 줘가지고 제 생각보다 지만큼 먹거든요. 동생이 저한테 오기 전에 약간 여기 좀 무서울 수도 있다 그랬는데 좀 뭐 무슨 뭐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래도 미국에 몇 번 왔어가지고 별로 그렇게 무섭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예전에 그 아틀랜타 여행을 갔을 때는 거기는 너무 워낙 차를 안 타는 사람들? 그러니까 대중교통을 잘 이용하지 않는 곳이니까 그쪽은 지하철역에 들어가면 엄청 무섭거든요. 근데 뉴욕 사람들은 지하철을 워낙 많이 이용하고 하니까 별로 그렇게 무섭진 않은 것 같아요. 오늘도 나가서 이력서를 좀 돌린다기보다 어쨌든 링크드인으로 조금 걸어보고 조금 안 먹어본 걸 먹어보고 싶은데 문제는 시내에 나가면 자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 먹어서. 여기는 브루클린 쪽에 있는 지하철이고 왜 여기로 왔는지 모르지만 어쩌다 보니까 걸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지하철에 아무도 없죠? 아니 도서관이 오늘 화요일날만 한 시에 연대요. 내가 그걸 알았나? 도서관 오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브루클린 여기 도서관, 뭐 브루클린 도서관 엄청 많지만 여기 어디더라? 무슨 홀에 있는 건데 역 이름을 까먹었고.
도서관에서 있다가 그냥 방금 나왔고, 왜냐면은 그 이유는 얘네는 도서관에서 조용히 해야 된다는 거를 교육을 받지 못했나 봐요. 너무 시장판이라서 나와가지고 제가 며칠 전에 에이전시에 방문했을 때 stumptown 커피라고 소개시켜 주셨거든요. 그 노트북 하기 좋다고. 그래서 한번 거기를 가가지고 자리가 있나 보고, 지금 밥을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타코 같은 게 메뉴에 있던데 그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오늘은 안 먹어본 거 먹어보기. 오늘 날씨는 좋았는데 바람이 엄청 부네요. 오후 되니까. 짜란. 그죠? 날씨는 엄청 좋죠? 역시 브루클린 다운타운에 나오니까 분위기가 달라서 기분이 좋네요. 브루클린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 크더라고요. 나온 김에 여기 트레이더조 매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거기도 가보고, 솔직히 뉴욕 삼 대 커피라고 하니까 얼마나 맛있을지 좀 기대돼요. 사실 이 stumptown도 삼 대 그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여행 가면은 뭐 삼 대 뉴욕 뭐 커피다, 뭐 어 여기 간판이 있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면은 막 엄청 막, 핫, 막 진짜 맛있다 막 이런 적 솔직히 없거든요. 그래서 킹 기대는 하지 않지만, 그리고 뉴욕에 와보니까 뭐 면, 매장 막 많이는 가보진 않았지만 막 그렇게 커피가 맛있진 않아요. <laughs> 어, 왔어요. 여기 저번에 제가 왔다가 어, 자리 없어가지고 실패하고 돌아갔었거든요. 여기 stumptown 커피, 뉴욕 삼 대 커피고요. 제발 자리가 있기를. 어, 머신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짜란. 지금 이제 문 닫아서 집에 가려고요. 내부에는 이런 거 있어요. 실내. 쭉. 음. 어. 당연히 커피 가게들이 문을 일찍 닫아가지고 지금 몇 시야? 다섯 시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 <laughs> 뭐 그냥 혼자 나온 거라 건물이 되게 막 도서관 같이 생겼어요. 브루클린에 있는 traderjoes거든요. 룰루. 좀 뭐 먹을 거 사러 왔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어? 김밥? 아니 근데 우리 김밥 해먹기로 했으니까 그냥 가야겠다. 파전? 이거 한번 사볼까? 왜냐면 이번 주에 비가 계속 온다고 그랬거든요. 이거 하나 사보지 뭐. 이것도 하나. 헐, 꽃도 하나 살까 봐요. 근데 냄새가 안 나네. 쌀도 살까? 우와, traderjoe 사장님 역시 부자 될 것 같죠?
Bush Avenue bound two train. The next stop is Bergen Street.
이렇게 애기가 엄마한테 맞고 울어요. 그래서 쳐다보면 화날 것 같아가지고 안 쳐다봐요.